오늘의 무료 아이템은 바로 재미있는 Forbidden Treasure, 금단의 보물상자 머리야.
보물상자 안에 무서운 눈이 있는데?
그래서 더 재미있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지.
해적 컨셉으로 코디하면 잘 어울리겠다.
그럼 오늘은 로봉이 말대로 해적으로 코디해볼게. 먼저 남자 기본 몸에 오늘의 무료 아이템 보물상자 머리를 선택해. 위가 살짝 허전하니까 선장 삼각모를 겹쳐서 코디해보자. 혹시 아이템 겹치는 방법 잘 모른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 옷은 pirate 셔츠와 pirate 바지를 선택해. 해적이라면 역시 갈고리 손이지. 마지막으로 해적 왕 망토까지 선택하면 어때? 완전 잘 어울리지?
진짜 잘 어울린다. 완전 맘에 들어.
얻으러 가기 전에 잠깐! 다음 이벤트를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해선 좋아요와 댓글 필수인 거 알지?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먼저 Solarpunk Simulator라는 게임에 접속해. 보물상자 얻기 전에 잠깐! 여기 콘서트 텔포가 아직 안 닫혔더라고. 이 아이템 아직 못 얻었다면 지금이라도 얻으러 가도 될 듯. 그리고 이쪽 유튜버 팀에 투표하는 건 오늘 새벽에 끝났더라고. 조만간 숨겨진 아이템이 나오면 바로 알려줄게. 오늘의 아이템 보물상자 머리를 얻기 위해서는 현재 나와있는 맵을 끝까지 다 열어야 해. 나는 마지막 지역까지 다 여는데 약 십이 분 정도 걸리더라고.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리지? 나처럼 빨리 태양콩을 모으기 위해서는 아래 인벤토리를 열어서 배틀 패스 보상도 받고 각종 부스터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자. 펫이 제일 중요하니까 좋은 펫부터 뽑아볼까? 보라돌이 펫이 많이 나왔네. 이거 합쳐서 더 좋은 펫으로 만들어야겠다. 다섯 마리를 선택하고 퓨즈를 누르면 삼십짜리 황금 펫이 나왔어. 펫을 다시 장착하고 빠르게 모아보자. 여기 인챈트 머신에서 업글시키면 더 빨리 모을 수 있어. 사만 칠천오백 콩이 모였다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자. 여기는 가운데로 가서 보석 천 개로 우주선을 수리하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어. 다음은 십사만 삼천칠백오십 콩이 필요해. 부스트 끝나면 계속 다시 사용하자. 이렇게 했더니 생각보다 금방 콩이 모였어. 이제 두 지역만 열면 되는데 여긴 십구만 삼천칠백오십 콩이 필요해. 중간에 배틀 패스와 선물 상자 보상 받는 거 잊지 말고. 다 모았다면 다음 지역을 열어보자. 이제 마지막이야. 가운데로 가서 이천오백 보석으로 우주선을 수리하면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금단의 보물상자 획득 완료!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